보통은 이제 내가 그 스시 영상들은 주말에 하나씩 이렇게 풀잖아. 근데, 근데 최근에 그 짓을 안 하고 그냥 영상 있는 거 그냥 순서대로, 그러니까 긴 거 짧은 거 긴 거 짧은 거 이 순서만 지켜가면서 올리다 보니까 이게 스시 영상은 안 올라가고 무슨 그 가이세키 이런 것만 올라가면서 스시 영상이 꽤나 쌓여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마침 이번 주는 공휴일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하나씩 있겠다. 그래서 아 뭐 그리고 또 스시인 예약도 다음 주에 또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주중에 이렇게 스시 영상을 하나 내보내는 거지. 뭐 이미 앞에 주절거리면서 보였던 이제 배경 보고 다 알겠지만 그 니들이 못 가서 꼴 받고 자꾸 나와서 더 질리고 열받는 스시인, 그렇게 질리는 거니까 츠마미나 뭐 이런 거 이제 하나하나 설명보다는 어 이날이 평소랑 뭐가 달랐는지 이런 거에 좀 집중해서 썰을 풀 건데, 사실 지금 나오고 있는 요런 츠마미들 보면은 뭐 맨날 나오던 거 또 나오고 또 질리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날 이제 뒤로 넘어가면은 이제 그 스시 니기리용 네타들이나 뭐 그러니까 구성 구성이나 이런 게 또 좀 좋아졌더라고. 좀 옛날 생각도 나게. 그러니까 어종이 좀 다양해지기도 했고 이날 뭐 구성도 그렇고 이따가 뭐 다른 거 먹을 때 또 얘기를 하겠지만 전반적인 만족도도 꽤 높았거든. 그 평소보다 뭔가 구성이나 그 하나하나 퀄리티도 좀 더 힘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이날 전반적인 만족도도 높았는데 그 코스 후반에 하나가 그냥 하이라이트를 너무 빵 터트려가지고 나머지는 사실 기억이 안 난다기보다 인상이 너무 흐릿해져서 이거 뭐 얘기해야 되나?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뭐 그 중요한 거 하나만 딱 그 터트리면 됐지 뭐 나머지 굳이? 이런 느낌. 그래서 뭐 중요한 거는 딱 그 부분이니까 뭐 그 다른 영상들처럼 뭐 어디 넘어가서 그거 보세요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어차피 이거 프리스타일로 이거 씨부리는 거라서 그거는 뭐 지금 녹음해놓지도 않았고 언제 나올지도 잘 모르겠어. 그래서 아마 오늘 리뷰는 좀 그 단점 위주로, 단점 위주로 얘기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는 사실 다 평소보다 훨씬 괜찮았거든. 근데 굳이 흠을 잡아야 이게 뭔가 밸런스가 맞을 만큼 그 너무 맛있는 것들이 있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단점이지. 내가 안 좋아하는 거 나오는 거. <laughs> 저 마츠타케, 그러니까 송이버섯. 저 뭐 먹는 장면은 찍어놓지도 않았네. 근데 저거 살짝 튀긴 것도 내 맘에 안 드는 스타일로 튀겨졌어. 저 후라이 자체가 좀 잘못 튀겨졌더라고. 그리고 아 아까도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와사비. 아 나 근데 요새는 진짜 국내에서 그렇게 맛있는 와사비를 별로 못 먹어본 것 같아. 어 그리고 요거 북방 쪽에도 평소보다 약간 그 육즙이 부족하다 그래야 되나? 원래는 그 육즙이라고 하기도 뭐하지. 약간 양념 남은 거 이렇게 끼얹어 주잖아. 그러면 좀 더 이제 비주얼적으로도 좀 이렇게 그 반딱반딱거리고 입에 넣었을 때도 좀 더 촉촉하게 그런 게 있으니까. 근데 그게 조금 적었다. 그리고 방금 뭐 이거 준비할 때 살짝 봐서 알겠지만 상당히 빵이 괜찮은 그런 고등어로 이렇게 이소베마키를 준비를 해주셨는데, 어 근데 지금 내가 자꾸 좀 박하게 평을 하잖아. 왜냐면은 스시는 사실 이제 경쟁 상대가 국내 스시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준이 기준이 이제 도쿄에서 내가 즐겨가는 스시야들 그런 데랑 이제 딱 다이다이 아예 그냥 동일선상에 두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좀 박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뒤에 나올 반전 때문에라도 더 흠을 잡고 싶었어. 괜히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 뒤에 그 <laughs> 이날 진짜 그거에 내가 너무 한방 세게 때려 맞아가지고 이렇게라도 억까를 해서라도 밸런스를 안 맞추면은 그 스시인을 억빠하는 것처럼 너무 그렇게 가는 느낌이라 좀 억까 좀 할게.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은 이거랑 같은 주 딱 일주일 차이도 안 돼서 내가 그 스기타랑 시마즈를 또 갔다 왔거든. 근데 진짜 그 베스트 한 점 딱 꼽자면은 내가 지금 아까부터 계속 얘기한 스시인에서 먹은 거, 그 정도로 이날의 임팩트가 굉장히 강렬했고, 뭐 심지어 이게 구성까지 좋았어가지고 억까가 아니고서는 이거 밸런스를 맞추기가 쉽지 않더라. 그리고 또 내가 이것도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최근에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거의 매월 가잖아. 매월 가면서 그 샤리에 대해서 몇 번 얘기를 했었어요. 약간 원래도 무른 타입이다. 근데 최근에 한 두세 번이 샤리도 좀 더 단단해진 거야. 그럼 내 취향에 좀 더 들어맞게 된 거잖아. 거기다가 방금 뭐 비주얼만 봐도 알았을 수 있는데 도미 뱃살도 그렇고 지금 나올 저 오징어도 그렇고, 아, 네타까지 또 퀄리티가 이날 또 괜찮네. 그러니까 이게 구성만 다양한 게 아니라 또 원래 맨날 똑같이 먹던 것까지 이렇게 나오니까 솔직히 니기리에서는 억까를 할래야 진짜 억까하기도 진짜 힘들다. 아무튼 그 처음에 나오는 거 항상 고정적으로 나오잖아. 도미 뱃살, 그 다음에 요 아오리이까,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시마아지. 근데 아 진짜 이날 시마아지도 맛이 괜찮았네. 생각해보니까 시마아지가 그 너무 기름지지 않고 흙내도 없고 무슨 자연산 시마아지 같은 그런 느낌. 아 물론 자연산에 비하면 약간 그 살 고유의 맛 요거는 조금 옅긴 했는데 어 그래도 이것도 되게 맛이 괜찮더라고. 그래가지고 이 별거 아닌 네타들은 오히려 억까하기가 되게 힘들고, 오히려 나를 설레게 만들었던 그 내가 아까부터 자꾸 구성이 좋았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이런 것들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저 단새우도 아니고 쌀새우 나왔고 심지어 가다랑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것들 걷다가 금돔도 오랜만에 오랜만에 이렇게 좀 재료들이 아주 다채롭게 내가 좋아하는 것들 위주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어떻게 안 설렐 수가 있겠냐고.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대치가 더 높았다 보니까 좋아하는 재료들이니까 당연히 기대치가 높지. 그랬는데 이제 그거에 비해서는 맛이 썩 그 정도로 좋진 않더라. 근데 뭐 이 금눈돔이 맛이 없었다 요런 얘기는 또 아니야. 내가 아까부터 얘기를 하지만 스시는 이제 그 평가선상에 피어 그룹이 스기타, 시마즈 이런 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이 금눈돔이 스기타 금눈돔에 비해서는 이제 금눈돔 자체로서는 조금 맛이 떨어졌다, 요런 얘기인 거지. 그리고 요 쌀새우 같은 경우에는 참 먹을수록 이름을 참 잘 지은 것 같아. 이 쌀새우가 모양이 쌀 같아서 쌀새우기도 하지만 이 씹을수록 그 단맛이 나오는 게 약간 쌀 같기도 하잖아. 물론 이제 요런 단맛이 강조되는 재료들이 씹을수록 단맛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오징어나 뭐 조개류들 중에도 있고, 그리고 요런 새우, 요런 것들이 씹을수록 단맛이 나오는 건 맞는데 그 뒤에 약간 불쾌한 향이 남는 것들이 있거든. 그런 경우들이 저 쌀새우도 왕왕 있는데 이날 쌀새우는 또 그렇지도 않았다는 거. 그리고 이 카츠오 준비하는 거 보면서 내가 얼마나 설렜겠냐. 다른 데도 아니고 스시인인데 스시인 카츠오가 진짜 꼴리게 생겼거든, 스기타만큼이나. 근데 사실 이날 나온 카츠오는 일단 먹어봤을 때는 어, 맛이 조금 애매하더라고. 엄청 기름진 것도 아니고 산미가 엄청 임팩트 있게 찔러주는 것도 아니고. 근데 뭐 그냥 카츠오 나왔다는 것 자체로도 감사한 일이긴 하지. 그리고 이제 대망의 내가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던 거, 이날의 그 하이라이트, 전어. 이게 전어를 내가 제일 맛있게 먹었다는 것부터 약간 사고야. 이날 스시, 그러니까 이진욱 셰프님이 사고를 내셨어. 원래 또 이진욱 셰프님이 내가 전어 그닥 안 좋아하는 것도 아시고, 스시인의 전어가 원래 내 스타일이 별로 아니야. 그래서 원래 이진욱 셰프님이 항상 아무리 전어가 좋아도 다른 손, 손님들한테 다 내고 나서 나한테도 물어보셔. 전어 드실 거냐고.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반응 보고 주시거든. 그리고 나는 셰프님이 이렇게 <laughs> 눈치 보고 어? 엄청 자신 있는 건 아닌가 싶으면은 안 받거든. 근데 이날은 안 물어보시고 그냥 주시더라고. 근데 와, 진짜 나 이렇게 맛있는 전어는 한 몇 년 사이에, 그러니까 그 스시인에서만이 아니야. 일본 뭐 스기타고 시마즈고 뭐 아라이고, 나 이렇게 맛있는 전어는 진짜 근 한 이, 삼 년 만에 이, 삼 년간 먹은 전어 중에 제일 맛있게 먹었거든. 진짜 너무 뚱뚱하고 진짜 기름져가지고 내가 먹자마자 셰프님한테 어 이거 뭐냐고, 왜 이렇게 맛있냐 했더니 셰프님이 아, 자기도 이거 만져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원래 자기도 항상 나한테는 전어 먹을 거냐고 물어보는데 오늘은 그냥 안 물어보고 낸, 낸 이유가 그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어, 나 이게 코스 끝나고 내가 양이 좀 모자랐으면은 하나 더 시켰을 것 같은데, 어, 이날 구성도 좀 <laughs> 다채롭고, 아, 양도 많아 확실히 스시인이. 이거 봐, 함바그. 함바그 원래 대관 메뉴인데 이날 대관도 아니었거든. 그냥 한 번씩 이렇게 기분 따라 내실 때가 있어요. 뭐 함박이든 뭐 다른 뭐 오차즈케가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흔히 뭐 스시인 대관 전용 메뉴다라고 알려져 있는 것들이 한 번씩 그냥 이렇게 코스 중에 나와. 뭐 이날 어우 코스 구성 굉장히 다채롭지. 뭐 우니는 이제 뭐 제대로 찍어놓지도 않았네. 그리고 또 되게 자신 있으셨는지 청어도 두 점 주셨는데, 아니면 이날 아지가 없었어가지고 청어를 그냥 두 점을 주신 건지. 아니 근데 아, 이 청어 되게 맛있, 맛있긴 했어. 근데 이제 이렇게 먹고 나니까 전어를 하나 더 부탁하고 싶은 마음이 이제 조금 사라지는 거지. 양이 <laughs> 이제 너무 배가 부르니까. 뭐 이날 뭐 뒤에 나온 것들 있잖아. 전어 다음에 뭐 참치도 두 피스 나오고 뭐 우니도 나오고 다 했는데 뭐 기억할 필요도 없어. 이날 그냥 전어 하나 먹고 삼십만 원 냈어도 아깝지 않다. 내가 그런 얘기를 몇 번 한 적이 있어요. 그 옛날에 모수에서 도토리 국수 먹고, 도토리 국수 다른 그 코스의 다른 디시들 다 필요 없고 도토리 국수만으로도 그냥 그거 한 그릇 먹고 이 돈 다 내고 코스 전체 가격 지불하고 나와도 아쉽지 않다, 이 얘기를 한 적이 있어. 근데 이날 스시인의 전어가 그 정도 임팩트였던 거지. 그냥 삼십만 원에 저거 한, 한 피스만 딱 먹고 나와도 어 이거는 굉장히 성공적인 코스였던 거. 어, 저게 뭐 나만의 의견이 아닌 게 이거 바로 뒤에, 그러니까 일주일도 안 돼서 내가 스기타랑 시마즈를 다 갔다 왔다 그랬잖아. 근데 그거를 이제 이 스시인 갔을 때 같이 간 형이랑 세 군데를 다 같이 갔단 말이야. 근데 내가 스기타에서 전어 먹고도 어? 스시인 전어가 더 맛있었는데? 그리고 그 다음날 시마즈에서 전어 먹고도 그 형한테 어? 스시인 전어가 더 맛있지 않았어요? 그랬는데 아, 형도 다, 다 그 얘기 하시더라고. 스시인 전어가 더 맛있었다. 아, 원래는 이 코스의 완성도 자체 그리고 구성이나 뭐나 다 전반적으로 모든 면에서 이제 이 상대적으로 비교 우위, 이 스시인이 국내에서는 항상 그 압도적인 일 위의 위치에 있었는데 뭐 그런 거 다 생각도 안 날 정도로 그냥 한 점의 임팩트, 저게 그냥 뭐 롤로 치면은 그냥 적당히 운영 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냥 한 삼십 분 정도에 입롤 한타 해가지고 오인궁 네 방 다 때려놓고 그냥 에이스 시키고 게임 끝내는 약간 그런 느낌의 전어였다. 사실상 저거 한 점 보여주려고 내가 진짜 십 분 넘게 씨부린 거야. 그리고 아, 나 아까 이거 내일 공휴일이라 이걸 만든다고 했는데 어, 중간에 야식 먹고 왔더니 어, 졸려 뒤지겠네. 나 이거 그 화면 왼쪽 위에다가 왜 뭐 네타 이름 달고 하는 거 있잖아. 그건 생략할게. 끝.